안면마비 중에서 중풍과 같은 뇌의 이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중추성 안면마비와 뇌 이상 없이 말초신경의 문제로 발생하여 흔히 구안와사라고 불리는 말초성 안면마비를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편안한 일상을 되찾아드리는 이비안한의원의 한방순환신경내과 전문의 양지혜 원장입니다. 여러분, 어느 날 얼굴 한쪽이 마비가 되어 눈이 잘 감기지 않고 입이 삐뚤어진다면 혹시 큰 병은 아닐까 걱정이 많이 되시겠죠? 이렇게 안면마비가 생기면 혹시 중풍은 아닌지, 뇌에 이상이 생긴 것은 아닌지 걱정되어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실제로 예전에 제가 한방병원에서 근무할 때 일인데요. 환자분께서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한쪽 얼굴에 마비가 생겼는데 예전에 입이 돌아가면 풍이라는 소리를 들은 적이 있으시다며 혹시 중풍이 온 건 아닌지 걱정이 되어 내원하신 적이 있었어요. 며칠 전부터 귀 뒤쪽으로 통증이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났더니 눈이 잘 안 감기고 입도 한쪽에 힘이 없어 물 마실 때마다 새신다면서 불편해하셨습니다. 자세한 문진과 신경학적 검사를 시행한 결과 그 밖에 다른 신경학적 이상 소견은 보이지 않으셨고 다행히 말초성 안면마비로 진단되어 침치료와 한약 복용으로 호전되셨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안면마비 중에서 중풍과 같은 뇌의 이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중추성 안면마비와 뇌 이상 없이 말초신경의 문제로 발생하여 흔히 구안와사라고 불리는 말초성 안면마비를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이마 주름이 잡히는지의 여부입니다. 눈을 위로 치켜떠서 이마에 주름을 만들어 보았을 때 말초성 안면마비의 경우에는 마비가 없는 정상 측은 주름이 잡히는 반면에 마비된 쪽은 이마 주름이 잡히지 않고 양쪽 눈썹의 높이가 서로 다른 양상을 띠게 됩니다. 반면 중추성 안면마비의 경우에는 마비된 측도 정상 측과 마찬가지로 이마 주름이 잡히고 눈썹의 높이가 서로 같은 양상을 띠게 됩니다. 그런데 간혹 말초성 안면마비임에도 그 정도가 심하지 않을 경우 이마 주름이 잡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를 감별하기 위해 꼭 확인해야 할 것이 두 번째, 다른 신경학적 증상이 있는지의 여부입니다. 만약 안면마비 이외에 팔다리에 힘이 빠진다거나 감각이 이상해진다거나 말할 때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음식을 삼킬 때마다 사레가 걸리는 것과 같은 신경학적 증상이 함께 동반된다면 이는 중풍과 같은 뇌질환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안면마비가 나타날 수 있는 뇌질환에는 뇌경색, 뇌출혈, 뇌종양 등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즉시 병원에 가셔서 뇌 CT와 MRI 같은 영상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만약 이와 같은 신경학적 증상을 동반하지 않고 단순히 이마 주름이 잡히지 않고 눈이 잘 감기지 않는다, 입이 움직이지 않아 양치할 때 물이 샌다 등 안면마비 증상만 나타난다면 말초성 안면마비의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간혹 안면신경의 손상이 심할 때에는 청각이 과민해지거나 맛이 잘 안 느껴지거나 귀 뒤의 통증과 머리 뒤쪽에 통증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말초성 안면마비인 경우에도 이렇게 얼굴 외의 다른 부위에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중추성인지 말초성인지를 집에서 환자분이 스스로 판단하기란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안면마비 증상이 나타났을 경우에는 이에 대한 경험이 풍부한 의료진을 찾아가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말초성 안면마비라 할지라도 초기의 집중치료가 나중에 치료 결과와 후유증이 남을지 말지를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과 함께 빠른 치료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저희 이비안한의원은 중풍과 안면마비 모두에 대한 경험이 풍부한 의료진이 진료하고 있어 안면마비 환자분들께 정확한 진단과 그에 따른 치료법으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안면마비 환자분들의 잃어버린 미소를 되찾아드리고 자신감을 되찾아드릴 수 있도록 이비안한의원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